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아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어, 어제 말씀에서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나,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건가, 우리가 첫 번째 의미를 생각을 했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그 생명력이 아주 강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 강한 생명력으로 인해서 가만히 있지를 않고 날마다 성장하는 것, 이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성경에 기록된 시대를 포함해서 지금 이 시대까지 시대 시대마다 세상의 악한 권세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그리스도인들을 없애려고, 이 기독교 신앙을 다 말라 비틀어지게 하려고 얼마나 많은 핍박과 환난을 우리에게 던진지 모릅니다.
시대 때마다 붉은 피가 낭자했고 여기저기에서 이름 모를 그리스도인들의 순교자들이 넘쳐났죠. 그런 걸 따져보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는 이미 진작에 벌써 없어져야 될 그러한 종교입니다. 그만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시대 때마다 기독교가 받은 핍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 기독교 신앙은 절대로 축소되지 않고 오히려 더 확장되고 넓어지고 퍼져나가면서 주님의 뜻하신 바대로 종국에는 세상 끝날까지 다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대 때뿐만이 아니고 우리 각 가정사도 보십시오. 옛날 때부터 이 불교 문화와 유교 문화에 깃들어 있는 우리나라의 이 정서를 생각해 볼 때 가정들마다 이 기독교 신앙의 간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얼마나 많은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피눈물을 흘리고 그러면서도 맞아 죽어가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제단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붙들고 주님 은혜가 아니면 살아낼 수 없었던 그 절절한 신앙의 간증들이 여러분들에게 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생명력이 아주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밟으면 밟을수록, 밟히면 밟힐수록 더 넓어져 가는 것이, 성장돼 가는 것이 우리가 오늘 또 살아내야 되는 신앙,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신앙의 비밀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세 번째 의미를 살펴보게 될 텐데요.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또 어떤 곳인가, 어떤 세계인가? 영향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영향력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영향력입니다. 향기와 같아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룩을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아시는 바대로 이 누룩은 성경에서는 대체로 죄악과 부정의 상징으로 자주 등장을 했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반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긍정적인 의미로 이 천국이라는 것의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한가에 대해서 누룩을 상징적으로 비유를 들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작은 양의 누룩만 넣어도 이 반죽의 전체적인 덩어리는 어떻게 됩니까? 금세 발효가 되죠. 그런 것처럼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교회와 이 성도들의 믿음은 누룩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온 교회와 성도들의 바른 행실과 믿음의 선한 양심을 통해서 오늘 또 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 또 성도들이 늘 살아가는 이런저런 지역과 온 열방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 체험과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구별된 삶의 모습들이 주변 신자들을 포함하여 교회 밖의 불신자들에게까지 영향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의 신앙이 나 혼자 은혜 받고 신앙적으로 만족하고 하늘과 땅의 복을 받고 나 혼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시는 만큼, 나에게 은혜 체험을 하시는 만큼, 나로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만큼, 그만큼 내가 기도하게 되는 만큼 어떻게 되느냐? 나를 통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가더라 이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영향력이 있는 나라니까. 절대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조금이라도 교회로 가까이 다가서고 나를 통해서 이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고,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것을 우리에게 도전으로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나로 알게 하신 이 거룩함이 나를 통해서 오늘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누룩과 같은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이 신앙됨을 통해서 평화가 없는 곳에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갈등이 사라지고 웃음이 피어나게 되고 기쁨이 살아나게 되고 은혜 없는 곳에 은혜의 분위기가 느껴지게 되고 아주 냉담한 자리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부드러워지고, 이런 것이 바로 바른 믿음이 들어왔을 때 하나님 나라의 이름으로 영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를 못하고 아무리 내가 예수 잘 믿는다고 자화자찬하고 솔직히 종교성을 따져볼 때 다른 사람보다 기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암송도 하고 신앙적인 지식도 있고 직분도 있고 누구보다 터줏대감이요 오래 교회생활 했는데도 불구하고 꼭 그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갈등이 있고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막 함께 상처받고 티격태격 걷고 말이죠. 여러분, 교회마다 그런 사람들 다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그러한 명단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강력한 생명도 있고 영향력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는 일들마다 어두움이 밝음으로 변하고 외로움이 기쁨으로 승화되어지고, 아멘이십니까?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잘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세계인가? 순결한 나라입니다. 순결하다. 더럽지가 않아요. 주님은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설명을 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윤리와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은 아닙니다. 돈 많이 가진 사람 아닙니다. 어떤 종교적인 행위 그런 거 아닙니다. 오직 하나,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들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주님의 이 비유의 연이은 말씀에 의하면 밀과 가라지가 뒤섞여 함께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때로는 가라지가 더 옳게 보일 수도 있어요. 가라지가 더 빛나 보일 때가 많더라는 겁니다. 살아보면. 우리 주변에도 보십시오. 진리 안에 거하지 않고 주님 붙잡고 살지 않는데도 세상적으로 더 떵떵거리며 잘 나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내 딴에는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하나님 붙잡는데도 뭐 솔직히 하는 일들마다 잘 안 되는 경우들도 비일비재합니다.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그들과 비교하게 되는, 그러므로 내 마음속에 어두운 감정이 싹 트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 신앙 가진 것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게 되고, 아이고 뭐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아이고 나 이제 막 안 나갈란다. 적당히 그냥 신앙생활 할란다. 나의 믿음이 퇴보되는 그러한 경우들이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때가 이르게 되면 교회 안에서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뽑아내신다는 거예요. 다 뽑아내어 가지고 알곡은 거두어서 곡간으로, 쭉정이는 모아서 불에다가 던져버리시는 거예요. 영원한 심판의 불못에다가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때가 이를 때까지 이 땅에서 참된 성도들은 어떤 과정을 지나가느냐? 고통이 수반된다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때가 되면 감추인 것이 드러나고, 때가 되면 양과 염소를 구분하고, 때가 되면 원수의 목전에서 참된 성도들에게 흰옷을 입히시고 머리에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온갖 하늘의 상급을 주시는데, 그죠? 그때 되면은 정말로 사이다 같은 놀라운 영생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겠지만, 그 때가 될 때까지 중간 과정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 정말로 강한 생명력으로 영향력을 끼치며 순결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신앙의 대가는 뭐냐? 고통과 환난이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게 우리의 신앙의 내용입니다. 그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이 다칠 수 있다라고 주님은 여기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의 나라를 거룩하게 회복하실 그 때가 찰 때까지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살아가야 돼요. 그게 뭐죠? 견뎌야 된다 이겁니다. 다른 말로는 인내입니다. 인내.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이 믿음이라고 할 때 믿음은 인내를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 인내다. 구약 언어로 믿음은 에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늘 말씀을 드렸죠. 인내한다, 참는다, 견딘다. 오늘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왜? 이것이 참된 성도의 길이요, 자기 십자가를 걸어가는 좁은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함으로 믿음을 거룩하게 정금같이 여러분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면, 도우심이 아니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이 세상은 온갖 죄악으로 얼룩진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 교회들이 이런 세상 풍조의 영향을 받아서 어느 순간부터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부정할 수 없죠. 더더욱이나 지금 코로나를 맞이해서 이 시대에 교회는 믿지 않는 불신 세상 사람들 눈에는 혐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지탄의 대상이 되었고 민폐의 여러분 그러한 중심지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 자, 이런 현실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울림이 됩니다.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 세 가지였죠. 첫째, 강한 생명력으로 성장하는 나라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는 거죠. 두 번째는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나라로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세계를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로서 내가 먼저 이 진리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고 더 나아가 그 나라를 감출 수 없기 때문에 나누고 전하며 흘려보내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누룩과도 같은 여러분의 이 하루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